Lord, you call me the light of the world, light of the world. Shine on me, let me be the light of the world. Lord, you call me the light of the world, light of the world. Shine on me.
어, 오늘은 팔 일오 기념주일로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를 올려드리기를 원하는데요. 우리나라가 만으로 삼십오 년간, 또는 횟수로 따지면 삼십육 년간 일본의 정말 강점기, 일본이 우리 국권을 피탈하고 그리고 또한 끔찍한 일들을 자행하며 또한 많은 것을 잃었던, 가족을 잃고 또한 국권을 잃고 자유를 잃고 또한 우리 자녀를 잃고 사랑하는 아내를 빼앗기고 아들을 빼앗기고 또한 땅과 많은 자원을 빼앗기고 끔찍한 일들을 당한, 심지어 생체 실험까지 했죠. 그런 너무나 악독한 일들을 당한 그 일이 지나고 광복절, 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광복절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광복 칠십사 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매년 매년 어떻게 보면은 그것이 잊혀질 수도 있지만 잊어서는 안 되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광복절의 뜻은 무엇이냐면은 한자의 뜻은 다음과 같습니다. 빛광자에 회복할 복자, 또한 기념일 절해서 광복절이 되는 것입니다. 이 광복절은 그대로 말 그대로 빛이 회복된 기념일이에요. 우리나라의 주권을 빼앗기고 우리나라가 빛을 잃은 패배의 나라가 된 거예요. 어둠의 나라가 된 거예요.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앞도 보이지 않고 희망도 보이지 않고 소망도 보이지 않고 패배만이 보이던 바로 그때였으나 광복절, 빛을 찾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그 해방의 놀라운 감격을 누리게 해주신 바로 그날이 광복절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광복절날 우리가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될 첫 번째는 바로 이 광복의 승리를 주신 하나님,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원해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싸우신 그 하나님을 찬송하며 승리의 노래를 부르기를 원합니다.
전쟁이 있잖아요. 그러면요, 전쟁의 일 등 공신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누가 정말 잘했냐는 거죠. 어떤 전쟁이 있으면은 그 전쟁의 핵심이 되고 또한 이기게 했던 전략가가 있을 때도 있고요, 장군이 있을 때가 있고요, 리더십을 발휘한 어, 그 리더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 전쟁을 어, 이길 수 있도록 그 모든 분위기를 조성했던 어떤 한 병사가 있을 수도 있고요, 또한 희생했었던 어떤 병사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사기를 올려주었던 어떤 사건이 되는 그 일을 핵심에 있었던 누군가가 있을 수도 있겠죠. 우리에게 승리가 있다라면은 승리의 일 등 공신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광복의 일 등 공신은 누굴까요? 오늘날 우리나라가 있기까지, 오늘날 우리의 삶에 승리를 누리게 하는 바로 그 승리의 일 등 공신은 누굴까요? 어떤 사람은 얘기합니다. 광복이 온 것은 바로 국가 경, 국가 정세와 또한 일본의 여러 가지 모습 속에서 미국이 너무나 강력했기 때문에 일본이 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핵폭탄을 개발을 하고, 그리고 또한 일본은 점점 고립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또한 지리적 위치가 그렇게 일본이 패배할 수밖에 없었던 국가 정세상 또한 이 권력과 그리고 또한 세력의 미국의 강대함 속에서 이렇게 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전문가들은 얘기해요. 그렇다면은 정말 이 모든 나라와 민족과 모든 걸 통치하여 주시는 분은 누구실까요? 미국이 그렇게 강대하게 될 수 있도록 누가 미국을 강대하게 해주셨으며, 또한 이 모든 국가 정세 속에서 이렇게 일본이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누가 몰아가셨을까요? 이것은 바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것이 국가 정세라고 이야기하고 세력의 그 판도가 바뀌었다고 이야기하지만, 믿음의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것은 하나님이 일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해방시켜 주신 것이며 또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누리는 모든 승리는 하나님의 싸우심, 우리를 위해 싸우신 하나님 때문에 승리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에요. 오늘 보면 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라고 말합니다. 사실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자력으로는요, 일본을 이길 수가 없었어요. 너무나 속상하고 너무나 분통하고 너무나 억울한 일이죠. 천구백십 년 팔월 국권이 피탈됩니다. 강제적인 한일 합병으로 우리나라가 완전히 일본의 그 악독한 일본의 손아귀에 넘어가고야 말았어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 할머니들은 그때는 정말 꽃다운 나이에 위안부로 가기도 하고요. 정말 그것만 생각하면 지금도 막 화가 나요. 그리고 정말 너무나 끔찍한 일들을 당했습니다. 근데 그게 왜 그랬냐면은 힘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일본은 이길 힘이 있었다라면은, 일본에 그 사람들이 왔을 때 그 사람들이 무찌를 힘이 있었다라면은 빼앗길 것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있었다면 그런 일이 없었을 거예요. 힘이 없어서 빼앗기고, 힘이 없어서 당하고, 너무나 그렇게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힘이 없었으나 하나님의 힘이 있으셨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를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요, 인생을 살다 보면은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없는 너무나 많은 대적들을 만나게 돼요. 특히 우리가 절대로 이길 수 없는 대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죄와 사망 아니겠어요? 우리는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는 사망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싸우셨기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이기셨기에 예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된 것이에요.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이유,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승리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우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모세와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을 합니다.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그냥 완전히 모든 최강의 병기와 말과 마병을 이끌고 쫓아옵니다. 아니나 다를까 앞에는 홍해가 막고 있어요. 앞에는 내가 거, 내가 극복할 수 없는 홍해라는 장애물이, 뒤에는 내가 싸워 이길 수 없는 대군이라는 강군이 앞뒤를 포위한 형국이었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하나님이 싸우시니까 홍해는 쫙 갈라지고 마른 땅을 건너게 되며, 뒤에 뒤따르던 내가 이겨낼 수 없었던 모든 대적들은 하나님이 싸우셔서 수장시켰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승리를 노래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싸우시고 승리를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아멘. 다윗은 사울을 이길 힘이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다윗을 건져주셨습니다. 그 원수의 손에서 건져주신 그날에 다윗이 노래하는 거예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옛날 성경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시편인 것입니다. 다윗이 고백할 수 있었던 모든 것들은, 다윗이 싸워 이길 수 있었던 모든 것들은 다윗이 강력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강력해서예요. 다윗이 이겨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윗을 이기게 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셔서 모든 것을 이겨서 승리의 노래를 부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가정도, 직장도, 사업도, 사역도, 꿈도, 비전도, 학업도, 그 모든 대인관계와 우리 삶의 모든 것도 내가 싸워 이길 수 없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싸워서 이기시는 삶. 그래서 하나님이 싸워서 이기셨기 때문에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셨어요. 그래서 광복이 왔어요. 하나님을 우리 위해서 싸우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의 구원을 누리게 되었어요. 근데 진짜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신 것은 과거형으로 끝난 게 아니라 현재형이에요. 과거에도 싸우셨고 현재형, 지금 싸우고 계셔요. 오늘 본문 볼까요? 오늘 본문의 시편 삼십오 편은요, 철저하게 현재형이에요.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싸우시는 하나님은 현재형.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내 구원이라 이르소서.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구원하시고 끝난 게 아니에요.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의 뜻이 무엇이 뭐예요? God with us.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이전에 승리했던 그 모든 그 승리가 간증이 되어 오늘도 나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승리를 소망하며 내일의 승리를 꿈꾸며 과거의 그 승리가 오늘의 승리가 될 줄 믿고 내일의 그 승리가 우리 삶에 올 줄 믿고 노래하는 거예요. 찬송하는 거예요. 제가 묵상글을 하나 적어왔어요. 저 좀 읽을게요. 우리의 힘으로 이겨낼 수 없는 대적 앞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절망이 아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포기하는 것도 아니다. 이길 수 없으니 염려하고 걱정하며 오늘을 힘겹게 사는 것도 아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지금 이 순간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승리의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승리를 누리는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것을 믿어서 믿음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성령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인도하시고 영원토록 우리 떠나지 않으셔요. 우리와 함께 하셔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데 우리가 필요한 것은 그 싸우신 하나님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때로는 문제가 있다고요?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문제가 너무나 커서 낭망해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필요한 건 낭망해 있는 게 아니에요. 낭망한다고 상황 안 바뀌어요.
걱정한다고 상황 안 바뀌어요. 우리가 걱정한다고 해서 키가 한자 더해지는 거 아니에요. 염려한다고 아무것도 좋을 거 없어요. 그러나 문제가 있었을 때, 염려가 있었을 때, 이겨낼 수 없는 대적이 있었을 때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소망하며 찬송할 때 찬송의 가사가 간증이 되어 승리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매일매일 찬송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찬송할 때 하나님 일하십니다. 우리가 찬송할 때 하나님 신나서 일하십니다. 우리가 찬송할 때 우리를 위해 싸우신 하나님을 통해서 승리케 될 줄 믿습니다. 자, 시편 삼십오 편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쭉 보면요, 제가 한 사 절까지만 읽기를 원하는데요, 이것은 찬송인 동시에 기도문이에요. 찬송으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다시 한번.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기도해요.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기도해요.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내 구원이냐 이르소서. 기도해요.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쭉 나오다 보면 이 다윗의 시편 삼십오 편은 이것은 기도문이에요. 시편 찬송인 동시에 또한 기도문인 거예요. 즉 다윗은 오늘 본문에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하나님의 승리를 소망하고 그렇게 찬송함과 동시에 이 찬송의 가사가 보면 기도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이 반복되지만 그 반복되는 전쟁 속에서 우리가 기도하면 이긴다라는 것이요. 기도할 때 하나님 싸우신다라는 거예요. 기도할 때 과거에도 싸우셨던 하나님, 과거에도 승리하셨던 하나님, 어떤 전쟁을 만나도 반복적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며 승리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시편 이십 편 오 절, 시편 이십 편 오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한 번 더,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 매일매일 반복되는 전쟁과 반복되는 문제를 만날 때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반복되는 문제 앞에 반복되게 찬송하면 돼요. 반복되게 찬송하며 반복되게 찬송이 기도가 되면 되는 거예요. 놀랍게도요, 한번 나중에 한번 보세요. 이 모든 찬송이 다 기도가 될 수가 있어요. 힘들 때 내가 매일 기쁘게 찬송하면요, 그 찬송이 기도가 돼요.
정말 매일매일 지나간 날 속에 힘들었지만 어려웠지만 지금까지 지내온 거 찬송하면 그게 또 기도가 돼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일들 속에서도 찬송은 기도가 됩니다. 왜? 찬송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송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소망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됨을 은혜를 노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속적인 반복적인 문제와 장애물과 전쟁을 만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전쟁과 장애물 앞에 찬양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에 나아갈 때 우리는 반드시 그 모든 곳에 승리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요새는 나라가 걱정이 될 때가 정말 많아요. 제가 강대상에서 설교하지 않는 두 가지가 꼭 있어요. 하나는 정치 얘기, 하나는 성도님들 흉 보는 거. 이거 두 가지는 절대 안 해요. 솔직히요. 앞으로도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정치 얘기 막 물어본 적 그래요. 나 저 당 하나도 몰라요. 저는 오직 예수당, 예수밖에 몰라요. 그거 말고 딴 거 안 합니다라고 얘기하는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걱정이 될 때가 있어요. 근심이 될 때가 있어요. 우리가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누가 잘했냐, 누가 못했냐가 아니에요. 기도하는 거예요. 나라를 민족을 위해서 찬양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어려움 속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또 찬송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찬송하면서 하나님, 이 나라 주셨으니 가서 복음 전하기 원합니다. 복음 전해야 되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 회복시켜 주세요. 경제 회복시켜 주세요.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부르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가정에 어려움이 있다고요? 문제 만났다고요? 찬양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찬양의 가사가 기도가 돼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때 그 모든 가사가 우리 삶의 간증이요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팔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시편 삼십오 편 구 절 말씀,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시편 백사 편 삼십사 절 말씀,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찬양으로 기도하십시오. 만약에 문제를 만나면, 반복적으로 문제를 만나면 기도할 힘을 잃었다면, 뭘 기도할지 모른다면은 그때그때마다 찬양으로 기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소망으로 찬양으로 기도할 때 그 모든 반복된 전쟁들은 찬양의 가사대로 승리의 간증으로 승리의 노래로 바뀔 줄 믿습니다. 제가 묵상글을 썼는데요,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인생의 그 어떠한 계속된 공격을 받아도 소망으로 지속적으로 기도할 때 모든 반복된 공격은 반복된 승리로 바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문제는 반복적으로 와요.
그거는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가정에도요, 반복적인 문제고요, 오고요, 몸도요, 반복적으로 아파요. 어디가 되었든 반복적으로 몸이 아픕니다. 하는 일에도요, 반복적으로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일하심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일하십니다. 우리가 찬송할 때 하나님 신나게 일하십니다. 우리가 찬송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신나게 정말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오 편 십 절과 이십팔 절 말씀에 말합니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력하는 자에게서 건지신 이라 하리로다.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고 어려움 앞에, 문제 앞에 찬양으로 기도하고 노래하며 기도하고, 그때 찬양의 승리가 나의 삶의 간증이 되고 또한 승리를 소망하는 모든 찬양의 기도가 우리 삶의 간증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는 그 삶, 하나님의 싸우심을 소망하며 나아가는 그 삶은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역사하시냐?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대적이 강하다고요? 대적이 찍소리 못하게 훨씬 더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다윗이 골리앗과 싸웁니다. <laughs> 골리앗이요, 거인에다가요 얼마나 무서운 용사인지 이스라엘 민족이 눈도 못 맞추고 아무도 싸울 엄두도 못 내요. 그랬는데 다윗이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오니라 하고 싸웠어요. 어떻게 됐어요? 한 방에 그냥 한 방에 그냥 그 거구가 그냥 떨어진 거예요. 물팔매 한 방에, 물팔매 한 방에 떨어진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오늘 제가 또 나눴던 애굽에서의 그 어마어마한 대군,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그냥 순식간에 그냥 다 수장되어 버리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문제가 강할 수 있어요. 일본도 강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일하시면은 그냥 순식간에 더욱더 강력하신 하나님을 통해서 문제가 간증으로 바뀔 줄 믿습니다. 아무리 문제가 커도요, 하나님은 훨씬 더 문제보다 크십니다. 우리 문제가 아무리 어려워도요, 하나님께는 어려운 일이 없어요. 다 쉬우셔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어려운 일이 뭐가 있겠어요? 불가능한 일이 뭐가 있겠어요? 죽은 자도 살리시는데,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데, 어린아이 도시락 하나 가지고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시는데 불가능한 일이 뭐가 있겠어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아무리 어려움이 커도 우리가 찬양하시는 하나님이 일하시면은, 강력하게 하나님이 일하실 때 모든 어려움들은 간증이 될 줄 믿습니다. 시편 십팔 편을 보면은 하나님이 강력하게 일하심을 볼 수가 있는데요, 몇 구절만 좀 읽을게요. 육 절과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심이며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절망 중에 있었으나, 문제를 만났으나, 어려움을 만났으나 그때 하나님께 부르셨더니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하게 강력하게 역사하사 완전히 뒤집어 엎으신 거예요. 완전히 모든 강력한 대적들을 훨씬 더 강력하게 통쾌하게 이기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믿고 예수의 이름을 찬송하고 기도할 때 모든 문제와 대적을 통쾌하게 이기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이기셨듯 죄와 사망을 이기고 또한 모든 유혹도 이기고 우리 삶의 염려도 이기고 근심도 이기고 우리나라에 지금 닥친 모든 어려움들도 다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너 잘했다 나 잘했다가 아닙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하나님 일하시기를 바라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거 안 돼 저거 안 돼 불평과 부정적인 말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일하셨고 지금도 일하시고 계시다고, 나는 그 상을 받는 그 사랑을 받는 특별한 사람이라고, 나는 그 사랑을 전하기 위한 특별한 사람이라고, 그것을 믿고 나아갈 때 반드시 우리의 삶이 간증이 되고 고백이 되고 승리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시편 삼십오 편은요 철저하게 현재형이에요. 현재형이고 기도문인데, 근데 다윗의 시편을 보면요 놀랍게도 현재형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시편 십팔 편처럼 과거형이 돼서 정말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는 것도 있고요, 또한 미래형이 돼서 미래를 소망하는 찬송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송은요 과거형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과거형, 현재형, 또한 미래형 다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과거에만 일하신 것이 아니라 과거에도 일하셨고 지금도 일하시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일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소망하며 찬송하고 소망하며 찬송할 때 강력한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 삶의 간증이 될 줄을 믿습니다. 내 마음이 멈춘 그림 묵상이라는 책이 있어요. 내 마음이 멈춘 그림 묵상이라는 책에서 이런 글구가 있어서 제가 적어봤습니다. 사람의 가슴 둘레는 기껏해야 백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사람의 가슴 둘레는 기껏해야 백 센티미터 정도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그 안에 도시도 담을 수 있고 나라도 담을 수 있고 온 열방까지도 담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커도요 그 가슴이 둘레가 막 이 미터, 삼 미터 되는 사람 없어요.
다 작아요. 사람이 아무리 키가 커도요, 오 미터, 십 미터 된 사람은 없어요. 커봐야 다 삼 미터 미만이에요. 채 삼 미터도 되지 않는 우리의 모습들. 그러나 우리 능력으로는 이렇게 큰 일을 이룰 수가 없고 큰 대적을 이길 수 없으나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면은 우리는 모든 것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역사하심 믿고 하나님을 품고 기도하면은요, 세계 열방의 승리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승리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승리의 교회가 되는 것이고, 세계 비전교회가 세계 비전교회 되는 것이고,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가정이 되는 거예요. 내 속에 갇혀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부터 정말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세계도 품을 수 있어요. 찬양하는 사람은 세계도 품을 수 있어요. 찬양의 가사가 우리 삶의 간증이 될 것입니다. 여호와여, 여호와여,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고 구원이시고 고백하는 사람은 모든 삶에 승리를 노래하고 누리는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매일매일 문제 앞에 낭망하고 좌절했지 마시고요. 안 된다고, 문제 크다고, 대적 크다고, 상황이 어렵다고 장, 낭망했지 마시고요. 우리의 하나님을 품고 찬양하고 기도할 때 승리를 노래하고 음악처럼 명곡이 완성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